자, 빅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빅텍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빅텍이 고점 라인을 달성하고 나서 연이은 계단식 하락이 강하게 나왔다가 최근에 또다시 급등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현 구간 다시 위로 올라오고 있다고 해서 절대 여러분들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무조건 수익 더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중간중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쯤은 여러분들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가 빅텍을 먼저 펀더멘탈 살펴보기 전에 트레이딩 관점부터 먼저 빠르게 좀 살펴보게 되면요. 자, 바닥권에 있을 때 당시 이때 자세히 보시면 대금들이 수요가 거의 잡히지가 않는 모습이죠. 대금들의 수요가 거의 잡히지가 않는다는 것은 말 그대로 시장에서 빅텍을 매도하는 매물도 많이 없었고요. 매수를 진행을 하는 매물도 많이 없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작 이 당시 개인 투자가 발견을 했어도 누구든 매수하려고 하는 매물들이 거의 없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여러분들 반대로 생각을 하게 되면요. 세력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우리보다 먼저 정보에 대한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미리 재료를 알고 미리 재료를 알게 되면은 그에 따른 선 매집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어차피 여기서 단주로 매집을 해봤자 개인 투자자가 어차피 매수로 따라붙지 않으니까 최상의 조건이 형성이 됐던 거죠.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 연두색 불기둥, 또 여기도 연두색 불기둥이 들어와 있잖아요. 이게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입니다. 해당 지표가 들어왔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100% 매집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보다 먼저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매집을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주가를 한번 위로 올렸어요. 그리고 외봉으로 빠집니다. 보통 이렇게 외봉으로 빠지고 가격도 그렇게 많이 갭 차이를 안 띄웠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을 털고 나간 게 절대 아닙니다. 물량을 털고 나가지가 않았기 때문에 다시금 밑으로 빼는 라인들은 보시면 대금들의 수요가 다시 줄잖아요. 그리고 또다시 대금이 터지고 있고, 결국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매수 진행하는 이유는 똑같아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죠. 그러면 여전히 물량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견해로 생각을 하게 되면은 결국 빅텍의 시세는 다시 위로 충분히 올릴 개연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빅텍 종목을 고점에서 잡아가지고 물려가지고 고생을 할 게 아니라 항상 시세가 튀기 전에 미리 우리는 선침에 이때 포착을 무조건 여러분들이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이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1월도 벌써 여러분들 둘째 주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나가고 있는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확인을 해보진 못하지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은 2023년하고는 분명히 달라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2023년에 어떤 실수를 했고 어떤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해서 물렸고 이런 실수들이 있었다면은 이제는 여러분들 그 부분들이 확실히 보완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이 검색기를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아래 보시면 총 5가지의 자료들을 제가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가 현재 당일 급등 검색기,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를 올려놨고, 아래 4개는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알기 쉽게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놓은 교육 자료예요. 이거 여러분들 보고 안 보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은 총 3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스트소프트를 시작으로 DNC 미디어까지. 그래서 이스트소프트는 지금 상한가를 달성을 하고 있고, DNC 미디어도 거의 상한가 근접하게 위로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제 검색기는 여러분들 전부 다 20% 넘는 구간에서 포착이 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장 초반 5%권에서부터 해당 검색기 종목들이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90% 무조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쉽게 말씀해드리면은 제 검색기에 만약에 10종목이 포착이 된다. 그럼 여러분들이 10종목 동일 비중으로 만약에 진입을 했을 때 아무리 못해도 9종목은 전부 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는 뭐 해당 검색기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그대로 수식값 넣어놓은 걸 여기 파일에 올려놨으니까 그냥 여러분들은 해당 파일만 다운받으셔서 HTS든 MTS든 어디든 호환 가능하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여러분들 사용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해당 검색기는 여러분들에게만 제공을 해드리는 거지, 해당 검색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아는 지인이나 이런 분들을 통해서 절대 유포를 하시면 안 돼요. 이 점만 여러분들 저와 꼭 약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빅텍 어떤 관련주인지는 다 잘 아시죠? 방산 관련주입니다. 자, 그럼 최근에 다시금 빅텍이 시세가 나와주고 있는 부분들은 지금 북한도 심상치 않은 움직임 계속 포착이 되고 있죠. 다시금 한반도에 대한 불안감의 조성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결국 조성을 진행하는 이유는 올해 미국의 대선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총선이 또 대기 중인 상황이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 이런 시즌에는 북한들이 계속해서 위협적인 도발 모션들을 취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빅텍이 또 기대 수급감이 들어왔던 부분들도 있고, 자, 거기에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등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 지정학적 갈등이 계속 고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도 전쟁이 끝나지가 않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K방산의 수출이 계속해서 호조세를 작년부터 보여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북한의 도발로 한반도 긴장이 고조가 되는 점도 투자자들의 관심이 현재 높아져 있는 상황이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 등으로 인해서 세계적으로 지금 무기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는 점에 있어서도 이 K방산 쪽에는 당연히 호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결국 지금 세계적으로 각국의 군사비 지출이 전년 대비해서 3.7% 이상 증가를 하면서 이게 사상 최대치를 또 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지금 국방비 부분들 계속해서 군사비 지출이 계속 위로 올라간다고 하게 되면은 국산, K 국산에 대한 수출세도 계속 호조가 나타날 거고, 그럼 당연히 방산주에는 호재로 다 작용을 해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빅텍을 현재 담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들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여전히 빨간색의 매집 물량이 훨씬 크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결국 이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가 위로 분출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최근에 8,150원이라는 52주 신고가를 딱 찍고 빠질 때 부분부터 보시면 매집 물량 강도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었죠. 그럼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7,000원, 8,000원 언덕 사이까지는 빅텍이 충분히 슈팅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럼 최근 여러분들이 이런 고점에서 매수를 진행해서 물려 있어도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요, 전부 수익 실현을 하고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뭡니까? 세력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화살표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제가 왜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서 제가 짧게 1분 정도 팩트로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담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BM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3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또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이런 화살표 자리 여기서 이제 필수적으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12월도 4종목 깔끔하게 수익 챙겼고 1월도 AP위성 한 종목 수익 챙겼습니다. 그 외 별도적으로 여러분들이 포착을 추가적으로 해서 수익을 더 가지고 가실 수도 있고, 1월도 끝나기 전까지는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빅텍을 포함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2024년 1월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